한국인의 일상생활에서 열쇠가 달린 열쇠고리를 지니고 다니는 건 보기 힘들어졌죠. 어딜 가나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는 나라는 한국과 중국뿐이라고 해요. 심지어 도어락을 처음 만든 나라가 우리나라랍니다. 그래서인지 유럽이나 미국, 일본 등 우리보다 먼저 선진국이 된 나라들을 여행할 때면 꼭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잠그고 여는 문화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더군요. 왜 외국에서는 디지털 도어락을 보기 힘든 걸까요? 올 여름 올림픽이 열리는 프랑스 파리시는 거리 미관을 해치는 열쇠 보관함 사용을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해 모두 철거하거나 강제 수거한다는 방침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다른 유럽 국가들도 크게 다르지 않아 여행을 하며 숙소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열쇠 보관함에서 열쇠를 찾고 그 열쇠로 숙소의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방법을 고수하고 있죠. 심지어 문자 메시지를 통해 열쇠 보관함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데 이럴 거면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할 텐데 왜 안 사용할까 하는 의구심을 들게 만듭니다. 미국은 도시 곳곳에 열쇠 가게가 있어 열쇠 복사를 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을 만큼 모든 잠금 장치에 열쇠를 사용하고 있고, 일본도 디지털 도어락은 거의 사용하지 않거나 공공 건물의 입구에 사용하더라도 개별 현관은 다 열쇠를 사용하는 잠금 장치를 사용하고 있어요. 묵직한 열쇠 꾸러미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편해서는 아닐 텐데 왜 그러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로는 수십 년간 유지해온 문화적 인식이 가장 큰 요인으로 꼽혀요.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사용된 열쇠 문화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전통이 사람들 인식에 깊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더라도 굳이 변화를 선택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른 측면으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통적인 열쇠 시스템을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다고 느낀다는 건데요. 사실에 기반한 이유라고 하기에는 다소 적절하지 않은 생각으로 보입니다. 특히 열쇠를 분실하거나 놓고 오는 경우에는 대단히 큰 비용이 발생한다고 하고 열쇠 시스템이 특별하게 더 안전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잘 이해가 가지 않기도 하고요. 다른 이유로는 비용 및 기술 도입의 어려움이 꼽히는데요. 대부분 선진국인 나라들의 경우 우리나라에서 드는 비용보다 최소한 세 배 이상의 비용이 든다는군요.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말이 일상화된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아이러니하게 아날로그 네이티브가 지지받는 현상은 결국 정서적 안정감을 어느 쪽에서 크게 느끼는가 하는 차이에서 생겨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 면에서 디지털 문화에 빠르고 쉽게 적응한 우리나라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나저나 조금 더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방문하게 될 여러 다른 나라들도 한국처럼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기를 바라봅니다.